여드름과 색소 침착 고민 꼭 올려주세요. 클라우덜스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를 보고 카페에 와서 신청을 합니다. 제가 여드름이 나기 시작한 지는 중3 때부터 갑자기 얼굴 전체에 나기 시작해서 아직까지 여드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과에 갔었는데 그냥 압출만 하고 미노씬을 처방받아 먹곤 했어요. 항생제죠. 그런데 요즘은 여드름 색소 침착이 돼서 걱정입니다. 아침 세안은 비누로만 하고요. 그리고 크림을 바르고 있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폼 클렌징 한번 하고 두 번째로 아이보리 비누로 2차 세안을 하고 로션을 바릅니다. 또 저에게 추천하는 제품 있으시다면 추천해주세요. 도와주세요. 라고 사연을 신청해 주셨네요. 우선 올려주신 사진을 한번 볼게요. 피부가 톤이 되게 밝은 편이죠. 밝은 편이다 보니까 이렇게 빨간 여드름이 색소 침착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여드름 이런 것들은 아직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로 보이네요. 이쪽에도 아직은 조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른 사진을 볼게요. 반대편에도 이렇게 여드름이 진행이 되고 있죠. 몇 군데 군데군데 이렇게 여드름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비누 세안을 중단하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비누 세안 자체가 여드름 피부에는 계속 뭔가 악순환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 비누 세안은 자제하시고 클렌징 제품부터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클렌징 폼도 비누의 일종이에요. 하지만 그 자극을 줄이고 세정력을 줄여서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이니까 클렌징 폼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폼 클렌징을 하고 계시다 보니까 비누 사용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습은 잘하고 계시니까 자외선 차단제 꼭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아직 여드름이 계속 진행되는 단계다 보니까 학생 때는 꾸준히 발라줄 수 있는 의약품을 처방받아서 꾸준히 사용해보시는 게 좋아요. 피부과 의사님한테 가셔서 꾸준히 조금 사용을 해보고 싶다, 바르는 타입으로 한번 추천을 받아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꿀피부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누르시고 꿀피부 되시기 바랍니다.